인터넷 커뮤니티에 이상한 KANGHANEUL이라는 짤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어.
알고 있었나요?
이건 몰라. 뭐지?
이상한 KANGHANEUL.
아, 그건가?
근데 제가 이상하긴 이상해요.
뭐가?
예, 여기 보면 두 분 팔짱 좀 껴주세요. 그랬더니 두 분 팔짱 좀 껴주세요. 그랬더니
아니 요즘 그저 팔짱 안 껴가지고 논란이 많던데 이거 논란이 안 됐어? 이거 논란 안 됐어?
이게 말고 다른 시리즈도 있는데
네, 또 있어요. <laughs> 잠깐만요. 어깨 좀 붙이고 서주세요. 그랬더니 진짜 어깨 이렇게 붙이고 계세요.
이 친구가 원조네. 이 친구 원조야.
그게 아니에요.
아, 진짜. 아, 진짜.
공교롭게도 우리 프로 나와가지고 이제 미담 자판기라고 원래 착한 분이었지만 주변에서 그런 프레임을 너무 많이 씌우니까 난 솔직히 아니라 오늘 하늘이한테 우리 라스 출연진을 대표해서 좀 사과를 하려고 그랬어.
네. 왜?
너한테 너무 어려운 짐을 지어줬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너도 화도 내고
근데
그럼.
그래야 되는데 우리
아니요, 정말 아니에요.
이건 그럴 수 있어.
라스가 너한테 무책임하게 이렇게 했구나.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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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내가 찾아가려고 그랬어.
아니, 그게 아니에요.
미안하다 하늘아.
아, 저 진짜로 그런 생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이게 그렇게 내가 살아가고 있던 모습을 그렇게 만들어줘서 오히려 되게 고마웠고 감사했고 되게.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짓눌려 살지는 않아요. 저는.
아니면 나는 좀 그런 것도 궁금해. 살면서 정말로 화냈던 순간이 없었나?
이건 늘 궁금한 것 같아요. 진짜 약간 꼴불견인데 제가 화가 이렇게 막 잘 안 나요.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개개인 그 화내는 버튼이 있잖아요.
아, 그래?
그거를 보통 이제 연기 배울 때 뭐 빨간 버튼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예, 예. 예.
네.
그 빨간 버튼이 사실 제가 그렇게 막 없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못 찾은 걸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빨간 버튼이 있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예.
있겠죠?
그러면 내가 이거는 참지 못한다는 포인트가 있나요?
아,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예의 없는 걸 좀 못 보는 거 있어요. 예의 없는 걸 좀 싫어해요.
아.
그러면 그런 사건 없었어요?
네, 아유.
예의가 없어서 누군가에게.
아, 그 막 누군가에게 뭐라 뭐 큰 말을 하기보다는 그냥 그런 정도 만약에 뭐
아, 그 예의가 뭔지가 없는 거 있으면, 아, 이런 부분은 네가 고쳐줬으면 좋겠어
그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예.
아, 그렇게 조곤조곤
라고 얘기한 적도 있어요?
이렇게 바로 바로 얘기를
얘기해.
잠깐 뭔가 입이 좀 삐쭉삐쭉 하는데 내가 보니까 입이 이렇게
하는 게 네, 네.
<laughs>
이럴 때 들어오셔야죠.
들어오셔야죠.
저 뭐 하는 소리야 이러면서 속으로.
자, 지금 슬슬 들어오실 때입니다.
제가 11년 동안 보면서
야.
네.
화내는 걸 딱 한 번 봤어요.
아, 그래.
왔다, 왔다, 왔다.
언제지?
네.
제가 2학년 때인데 11년도죠. 그때 이제 저희 연극학과하고 이러니까 막 선배들이 후배들을 불러다가 막 혼낼 때도 있는데 근데 하늘이 형은 그런 자리 원래 한 번도 안 들어왔거든요.
네. 네.
그때 한 번 저 때문에 저희 동기가 혼나게 된 거예요.
뭐 이거였구나.
저랑 몇 명 때문에. 근데 그날 들어왔어요. 근데 손에 막걸리 통을 하나 들고 들어왔어요.
아,
KANGHANEUL 씨가.
강현수 나와 이렇게 하고
오, 좋아.
우와, 드디어 나온다, 드디어.
이거야.
막걸리 통을 바닥에서 빵 던지는 거예요.
와, 빌드업.
그러면서 막 저를 막 혼냈는데 그게 덜 혼나게 하려고 다른 선배들한테.
아,
진짜? 왜냐면 저희 위기수가 저희를 혼내.
아,
형은 그거보다 더 위기수거든요.
야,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저랑 같은 부서니까 구해주려고.
아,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어머나 세상에나.
아하.
그 막걸리도 형이 다 치웠죠 결국은.
결국 막걸리도 다 치우고.
이게 또 미담이 되네요, 결국.
그랬던.
결국 이렇게 또 하나의 미담이.
아니 그게
예, 정리되셨습니다.
죄송해요.
미담 추가네요. 이제 배불러요.
네.
배부릅니다.
KANGHANEUL은 누구였어, 권동령?
저요. 훈련소에서 아무 노래를 안 틀어주거든요. 음악이라는 것 자체가 군가밖에 없어요. 군가랑 기상송. 그러니까 뭐 들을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청소를 막 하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진짜 무슨 천국에서 들리는 소리처럼 노래라는 게 딱 나오는데 이 청소 시간이 전부 다 똑같이 그냥 거의 좀비들이에요. 다 그냥 같은 일만 계속 반복하고 이렇게 대걸레질하고 그냥 이 상태로 있는데 갑자기 그 노래가 나오는 순간에 그냥 축제가 되는 거예요. 그때 나온 노래가 이제 선미님의 가시나였는데
왜 날 두고 가시나. 그럼 다 군인들 막 이거 했었겠네요.
이게 신지 모르고
진짜 총 가지고.
왜 날 두고 가시나.
어쨌든 거기서 선미님의 가시나를 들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 있죠. 약간 발끝에 세포부터 이렇게 살아나는 기분. 이게 몸이 좀비에서 뭔가 사람이 되어가는 기분인 거예요. 그 이후로부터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그 후로 그래서 이제 그 관심을 갖고 애정하는 팀이 있어요?
이제 많은데 그때 있었을 때 EXID님의 노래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옛날 더 옛날 노래인데 덜덜덜?
덜덜덜.
그런 음악들 이제 나오고 그다음에 오마이걸님들, 레드벨벳님들 엄청 많아요.
그 와중에 셀럽파이브는 없었고.
다 같이 좀 춤 따라 추고 막 했었어요.
KANGHANEUL 씨 데뷔작도 굉장히 이색적인데 예, 아침마당이에요.
많이 봤잖아. 우리 많이 봤잖아.
네, 아침마당.
이거 많이 봤잖아, 우리.
많이 봤죠, 많이 봤죠.
사실 예능은 나오는 이제 소환된 영상인데.
네, 많이 봤어요.
네, 자, 뭐 우리도 한번 보죠.
아니, 그러지 마세요. 아니. 그러지 마세요.
부자팀이라고는 하는데 그렇게 닮지는 않으셨네요.
아버지랑 나오자, 아버지랑.
외모는 엄마를 많이 닮았고요. 엄마가 되게 미인이시거든요. 끼 같은 거는 아빠한테 물려받은 것 같아요.
우리 하늘 군이 외모도 멋있는 데다가 또 장기도 있대요.
특별 연주를.
이미 나가고 있어.
자, 연주한다, 연주.
네, 이 색소폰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입으로.
자,
이미 나가고 있어, 어떡하냐고.
들어보겠습니다.
네.
입으로 하는 거 저거?
잠깐만요, 잠깐만.
저 때가 이제
천년 같은 하루와 내 모든 걸 빼앗아가고 할 수 있다면 너의 곁으로.
그만해, 그만해, 제발 그만해. 아, 그만해.
아버지 너무 웃겨, 아버지. 아니, 핵꿀잼이었네, 핵꿀잼.
데뷔는 재밌게 했던 사람이야.
그래, 핵꿀잼이야. 데뷔는 정말 핵꿀잼이었던 사람이었어.
데뷔는 엄청 재밌게 했던 사람이야. 근데 아버님이 아, 이 넉살이 좋으시네.
아, 네. 아.
아버지 끼가
아버지가 탄력이 붙네.
근데 이제
뜻이네.
전 되게 좋아요. 왜냐면 사실 아버지랑 저렇게 추억의 영상이 있는
네.
아, 맞아, 맞아.
사람들 사실 그래서
여기 아까 뭐 그만 그만 그러더니.
전 되게 좋은데 기억이 있는 건 좋아요. 근데 그 실제로 보는 거는 좀 어려워요.
저렇게 보는 거. 아, 근데 이게 진짜 좋은 사람인 게 보통 저 정도 사이즈 배우가 되면 버티지 마세요.
네.
맞아요.
그거는 저기 편집으로 뭐 이렇게 해줬을 텐데.
그 저기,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야, 요즘은 그런 사람 없어.
옛날에.
아니, 저 지금 연기하고 그러는데 저 옛날 때 뭐 이렇게 자꾸 봐요.
싫어하실 수 있죠.
이렇게 할 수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죠.
있는데.
그리고 대단한 배우인 게 저 당시 이변주를 다시 해달라면 부끄러워서 안 하잖아요.
아니.
근데 다시 해달라 그러면 어떤지
할 것 같아. 다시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다시 할 것 같아. 어떻게.
얘기가 안 된 거야?
강하늘이라면.
얘기가 안 된 거야?
네.
아, 야,
아, 진짜요?
아니.
KANGHANEUL 인성 시험 때야.
그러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
미치겠다.
아니, 그거 아니라.
감동이야.
아, 진짜 안 해봐서.
핵감동.
근데 잠깐만, 근데 거야.
그러니까. 청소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했지?
아, 정말 영광입니다.
네.
마이크 없어도 돼. 나온다, 나.
뭐야, 대금 누가 틀어놓은 거 아니야?
지금.
그래, 이 정도면 됐다.
와, 진짜 오랜만에. 와.
와.
아, 진짜 오랜만에.
인정.
네, 아, 진짜 오랜만인데.
인정, 인정, 진짜.
요게, 그러니까.
근데 저 개인기는 그때 어떻게 연마한 거야? 어떻게 연마한 거야?
아, 그러니까 저것도 사실 핵노잼이어서 나온 거예요. 제가 너무 재미가 없는 애라, 야, 네가 개인기를 준비하라는데 네가 뭘 할래 해가지고 아, 진짜 뭐하지, 진짜 뭐하지 하다가 진짜 겨우겨우 만들어낸 게 저거예요. 저 정도 나온 거예요.
영상 보고서는 아빠는 뭐라 그래요?
아, 아버지는 제가 느낄 때 즐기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약간 계속해서.
끼가 너무 많으셔서.
예.
아버지 일화가 하나 있어요. 지금 갑자기 저 보다 생각난 건데 제가 청년경찰 찍을 때 저희 아버지가 그 이거 바이크를 타세요. 그래서 제가 따라서 약간 좋아하게 되고 이제 헌병도 이제 그쪽 바이크로 간 건데 청년경찰 마지막 촬영을 딱 하려고 이제 다 준비하고 다 많은 스태프 한 100명의 스태프들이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레디 하는데 어디서 벙벙벙벙벙벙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럼 점점 벙벙벙 소리가 커질래. 아, 잠깐만요, 이거 오토바이 지나가고 갈게요 해가지고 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오토바이 지나갈 때까지. 근데 이상하게 벙벙벙벙 소리가 가까워지는 거예요.
네, 방방방방방 하는데 뭐야? 다들 이제 100명이 있어.
그렇지.
거기 촬영을 못 하니까 아 뭐야 이러면서 봤는데 아버지가
촬영 장소에.
응원 온 거야? 응원 온 거야?
이렇게 해서.
아버지가 마지막 촬영이라고 보러 구경하고 싶다고.
아, 응원 왔구나.
우리 아버지 마지막 촬영이라며!
그런 느낌이에요.
내가 하늘이 아빠입니다.
그 느낌 아시죠? 어머니들이 이 도시락통 놓고 왔을 때 왜 교실에 찾아오는 그런 기분
<laughs> 갑자기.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무조건 문뜻이 빨리 그거 오토바이 저쪽으로
예. 예.
아니 왜 그러냐.
내.
너 그거 입으로 아껴도 잘하잖아. 그거라도 보여줘. 다 모여보세요. 얘 잘하네요. <laughs> 요즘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상한 KANGHANEUL이라는 짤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어.
알고 있었나요?
이건 몰라. 뭐지, 뭐지?
이상한 KANGHANEUL.
아 그건가?
근데 제가 이상하긴 이상해요.
뭐가?
예, 여기 보면 두 분 팔짱 좀 껴주세요.
아
그랬더니 두 분 팔짱 좀 껴주세요. 그랬더니
아니, 요즘 그저 팔짱 안 껴가지고 논란이 많던데. 이거 논란이 안 됐어? 이거 논란 안 됐어?
이게 말고 다른 시리즈도 있는데
네, 또 있어요. <laughs> 잠깐만요. 어깨 좀 붙이고 서주세요. 그랬더니 진짜 어깨를 이렇게 붙이고.
이 친구가 원조네! 이 친구 원조야!
그게 아니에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냥 네,
일단 팔짱부터 얘기해 봅시다. 팔짱.
네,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이 딱딱하고 와 뭔가 그런 분위기를 좀
예, 예.
딱딱한 분위기 안 좋아하는구나.
좋아하지 않아요.
딱딱한 거 안 좋아.
이렇게 연결이 되나요? 너무 정적인 자리 있죠. 저 상황들이 다 이제 기자간담회, 이렇게 뭐 이렇게 기자분들이 와주시는 그런 자리인데 아무리 재밌고 막 이런 말을 해도 사실 반응이
아, 예.
그건 그래요.
없으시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예.
아, 그렇죠.
사진만 계속 이제 찍고 계시잖아요.
그 분위기가 그래요.
어렵죠.
예,
어차피 뭐
예.
예.
그것도 기자님들 일이시니까.
네.
근데 아 저는 그런 분위기가 좀 별로여서 네, 좀 약간 그런 식의 그런 거 아니 근데 하고 당연히 아이유님이랑 같이 팔짱도 끼고 찍었죠.
좀 풀어주고 싶어서.
네, 당연히 찍고 하는데
자, 그러면 잠깐만. 여기서 진짜 웃긴 게 다른 배우들 표정 봐. 다른 배우들 표정 지금 너무 지금
이때는 우리가 같이 그 공연 몇 개 장면을 시연을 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시연하는 동안에도 아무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예, 예.
그냥 이렇게
조용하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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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착착착착 소리밖에 안 들려요.
예, 예.
그러다 보니 그러고 나서 이제 사진 찍는 시간이 된 건데.
예.
아니, 근데 그 KANGHANEUL 씨가 언제부터 이렇게 좌중을 웃기려고 했어? 이해가 안 가. 이병헌 감독하고 친하죠?
<laughs> 네.
근데 그 저기 이병헌 감독하고 저기 얘기할 때 아주 애교를 많이 부린다고.
뭐 영석이랑 통화할 때도 그렇고 그냥 저 끝에 보통 끊을 때 알았어 사랑해 하고 끊고 하거든요.
어. 아, 사랑해를 많이 해.
네, 이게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 어.
근데 감독님들한테도 그냥 뭐 사랑합니다. 아니면 뭐 좀 더 하면 뭐 쪽쪽 하고 끊고 예, 뭐 이런 느낌 그냥 그런 것들도 하고.
아, 쪽쪽. 아하, 쪽쪽해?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듣는 사람은 굉장히 기분 좋아요.
예.
아 그런가.
예.
근데 그런 것도 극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 그래 있죠.
여기 있잖아요.
있어.
극혐이거든.
나중에 통화 좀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요.
교수님 사랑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쪽쪽 하고.
쪽은 좀, 어차피 뭐.
김국진 선배도 얼굴이 빨개졌어.
이건 뭐.
미치겠어.
아, 이런 얘기.
아니, 이게 뭐라고.
예, 예.
그 형제 관계가 어떻게 돼요?
저 친동생이 있습니다. 저 친동생이 있습니다.
근데 그죠.
그럼 친동생 있지, 그러면. 그럼 친동생 있지, 그러면.
그게 아니라 말이 잘못됐어요.
예, 예.
남동생이 있습니다.
남동생 있다 그러지.
은근 웃겨.
남동생이 있습니다.
은근
저는 저
친동생 있지.
웃기네.
가짜 동생이 있습니다.
은근 웃기네.
저는 가짜 동생이 있습니다.
제가 술 마실 때 좀 이상하긴 한데 맛소금 먹거든요.
예?
맛소금?
맛소금 많은 분들이 맨 처음 제가 영화를 자주 보니까 외국 배우분들 보면
네. 네.
그래,
뭐
소금 먹고.
소금.
네.
커피, 뭐 소금 뭐 이런 거 해서 따라서 탁 먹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거 이렇게 따라 하다가 소금 이렇게 맛소금 사가지고 이게 또 소금도 먹어봤어요.
아. 네.
꽃소금 뭐 여러 가지 먹어봤는데 맛소금이 제일 맛있어요.
어. 아, 맛소금이.
아니, 근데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그 KANGHANEUL 씨 정도면 그래도 어디 가서 이렇게 이것 좀 내는 그런 축인데 본인이 거기서 소금 먹고 있으면.
네.
내가 먹고 싶어. 나는 소금 가져왔어.
나 소금 가져왔어.
난 소금 이거 챙겨왔어.
나 핑크 솔트 갖고 왔어.
나 이렇게 찍어 먹으면.
이러면서 이렇게.
아니, 저기 하늘이 그 저기 있잖아. 구운 계란 저기 팔 때 주는 거 요만한 소금 있거든?
네, 네. 네, 있죠, 있죠, 있죠.
맞아.
내가 몇 개 줄게. 하고 다녀. 주머니 넣어갖고 갖고 다니라고.
와, 득템이다, 득템.
주머니 넣어갖고.
사랑합니다. 쪽쪽.
네, 알았어. 고마워.
KANGHANEUL 씨, 매일매일 해도 질리지 않는 취미가 또 있다고요?
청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청소?
청소가 취미야?
좀 그렇게 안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조금 약간 깔끔 떠는 성격이에요. 그래가지고 청소를 거의 한 이틀에 한 번씩꼴로 계속 하거든요. 이게 걷다가 발에 뭐가 딱 찝히면 그 순간 다 뒤집어 엎어야 돼요.
네.
저는 네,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대청소
다
이참에.
개념으로. 대청소 개념.
청소하고 딱 깔끔해진 데에서 발이 되게 끈적끈적할 때가 제일 좋거든요. 약간 물청소 싹 끝내고.
아, 네, 그 뒤에 딱딱.
예, 아시죠?
예, 예.
그래서 막 저는 이렇게 바닥을 가려놓는 가구들을 안 해요. 그러니까 항상 떠 있어야 돼요.
아.
다리가 있고.
청소기가 들어가야 돼요. 그 청소기 헤드가.
아. 근데 만취한 날에도 취미 활동은 거르지가 않는다고.
그때가 정확하게 미생 막방날이었어요.
네.
미생 막방날에 집에서 이제 혼자 있다가 이제 소주를 마셨는데 한 병 반, 두 병 정도 마셨나 봐요. 그때 당시에.
혼자서요?
그때 당시에. 근데 그러니까 아예 필름이 끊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내가 언제 잠들었지 하고 침대에 있더라고요. 눈을 딱 떠서 발을 딱 댔는데 이 느낌? 약간 그 끈적끈적한.
어?
이렇게 보니까 제가 싹 다 정리했더라고요.
된 거지?
이거 뭐 그 세탁기에 안에 넣어놨던 안갠 빨래 이런 거 다
예.
아, 그래?
개가지고 쌓아놓고.
아니, 언제 우리 집에서 술 한잔 하자.
아니, 저희 집에서도 한번
좋은 방법이네.
아, 헤드
부탁드릴게요.
좋은 술이 많아.
들어가요? 헤드 들어가면 되는데.
아, 그럼.
밑에 헤드 들어가야 돼요.
그럼 따로 바꿔놔야지.